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찌밍님 제작랜박 구성 영상이고요. 택포 7만원 구매해주셨고 택배비 제외하고 4배 이상 인으로 해서 27만 3천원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요구사항은 딱히 없으셨고요. 총 구성은 이렇게 되고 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꺼내셨고요. 그러면 구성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효과님 출처, 이거 양면 슬로건이고요. 한 장당 1,500원에 재판하시면 되고 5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유도안 10장 들어가고요. 이거는 한 장에 1,000원에 재판하시면 돼요. 그리고 유도안 5장 들어가고요. 이거 블루님 출처, 양면 장석 슬로건이고 얘도 5장 들어갑니다. 한 장에 다 1,000원에 재판하시면 돼요. 그리고 수빈님 출처 장석 슬로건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이거는 직사각 슬로건이라서 1,500원에 재판하시면 돼요. 3개 다 수빈님 출처예요. 다음 저랑 한별이 공동 출처, 이런 소봉투 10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랑 한별이 공동 출처, 책갈피 5세트 들어가고요. 표슈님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가고 수빈님 출처 4컷 2세트씩 들어갑니다. 제 출처 태영 찐빵 4컷 5세트 들어가고요. 미니 슬로건 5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나리님 출처, 이거 시리즈이고요. 한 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한별이 출처 포토티켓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표슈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가고 이것도 한별이 출처예요. 출처는 다 게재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맨지님 출처 한 세트당 2,000원에 재판하시면 되는 스티커팩 2개 들어가고요. 두두님 출처 다코인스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맨지님 출처 한 세트, 저랑 한별이 공동 출처 3세트, 제 출처 엽서 5세트, 효슈님 출처 엽서 2세트 들어가고 요거 제 출처 엽서 10세트 들어갔는데 포장된 걸로 바꿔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백연님 출처 2세트, 요것도 백연님 출처이고 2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맨지님 출처 떡메 2권 들어가고 요거는 권당 2,000원에 재판하시면 돼요. 두두님 출처 해리포터 펀스 2세트, 제 출처 4컷 펀스 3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 출처 투투님 또한 주소라벨 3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요거 맨지님 출처 미니 엽서 2세트 들어갑니다. 이제 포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제 출처 낙원 시리즈 5세트씩 들어가고요. 공통 뒷면이라서 뒷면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 7멤버 시리즈로 들어가고요. 나머지 멤버도 5세트씩 이렇게 들어가요. 다음에 저랑 우연님 공동 출처 브라 시리즈 이건 4세트씩 들어가고요. 얘도 동일하게 공통 뒷면이라서 앞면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엄마, 이렇게 남은 멤버들도 다 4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저랑 다른 분들 4명 공동 출처 여왕님 또한 3세트씩 들어가고요. 얘 공통 뒷면이라서 뒷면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제 출처 고마워 윤기 고마워 몇 세트 들어가지? 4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개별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계절 시리즈. 다음에 눈꽃마님 출처 이거 2장씩 들어가고요. 이것도 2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웰치미님 출처 2장씩 들어가고요.
이건 시리즈인데 전면부 안 들어가는 거. 이것도 두 장씩 들어가요. 이거는 두 장씩 들어가는 거 열치미님 출처 시리즈이고요. 그리고 꽁냥이님 출처 반 세트씩. 그리고 이건 추럼님이랑 다른 분 공동 출처인데 출처 기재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7멤버 시리즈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것도 추럼님이랑 다른 분 공동 출처인데 출처 기재해서 보내드릴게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홍님 출처 이거 시리즈 반 세트씩 들어가고요. 이거 두두님 출처 반 세트씩 시리즈. 이까지 시리즈였고 이것도 시리즈입니다. 계속해서 시리즈. 그리고 맨지님 출처 이거 4세트, 2세트, 2세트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맨지님 출처 2세트, 2세트. 이건 두두님 출처 홀로그램이고요. 한 세트씩 들어가고, 이건 꽁냥이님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맨지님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소비님 출처, 호님 도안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가고, 개별 도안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별이 출처 시리즈 한 세트씩 이렇게 들어가고요. 포카는 이렇게 넣어줬고, 이제 스티커. 이거 맨지님 출처 일러스트 판스 3세트, 그리고 이거 꽁냥이님 출처 동상 1세트, 눈꽃하늘님 출처 판스 시리즈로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제 출처 판스 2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찌밍님 총 구성이고요. 다음으로는 이거 한별이 출처 시리즈 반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찌밍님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